안녕하세요, 소야언니예요. 근데 요거 린넨 원피스고 뒤태가 되게 예뻐요. 일단 가슴 단면 먼저 재봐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 오십육 정도 나오기는 해요. 오십오. 근데 여기 원단 여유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가슴 단면에서 제외시킨 거예요. 요렇게 언니들 단추를 채워도 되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단추. 지금 얘도 언니들 단추 이거 보여드리려고 레이스 요렇게. 뒤태가 굉장히 특이해요. 요거 언니 단추가 있는 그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다 채워도 굉장히 예쁜데 안 채웠을 때에도 굉장히 예쁜 라인. 이건 분위기에 따라서 내가 하셔도 돼요. 입었을 때 언니들 요 옆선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면서 주머니 있어요. 이너 바지랑 입던지 이너 치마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나는 거추장스럽다 그러면 안 입으셔도 상관없는 그런 라인이에요. 칼라는 네 가지인데 언니가 아이보리 칼라예요. 아이보리 칼라. 뒤에 단추 이렇게 하나 있으면서 뒤태 언니들 요렇게 언니들 단추 채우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칼라는 네 가지가 나오는데 저희는 이렇게 매장에 두 가지가 들어와 있고 수박색이랑 그린 칼라라고 있거든요. 언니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칼라감은 사진 첨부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보라색. 보라색. 꽃이랑 이런 건 똑같은데 이제 나염이 굉장히 다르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단추 하나에 언니들 아까도 보셨듯이 이렇게 레이스 자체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 약간 뒤태를 살리고 싶다 그러면 단추를 안 채우셔도 돼요. 단추를 다 채워도 언니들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총장은 총장은 언니들 백십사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일사. 색감 자체 언니들 너무너무 좋고 내가 좋아하는 컬러 선택하셔가지고 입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팔은 언니들 보이지 않게끔 칠 분 느낌처럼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린넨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시원한 소재예요. 라운드 자체도 되게 예쁘고 내가 언니들 여기에 스카프로 얼마든지 또 모양을 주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너무 더운 날은 스카프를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런 느낌으로 언니들 활용하시기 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요렇게 언니들 컬러감 지금 두 가지 있고 나머지 컬러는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놓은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현재 지금 매장에 있는 건 두 가지 컬러예요. 잘 나가는 컬러를 제가 뽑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린 색깔 좋아하거든요. 올해 그린이 또 유행이기도 하니까 그 그린 컬러는 언니 첨부해 놔드릴게요. 언니들 이렇게 린넨 원피스 굉장히 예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사면 원피스예요. 요거 언니 처음에 초창기 때 나오는 모델은 요런 느낌이었어요. 안에 이렇게 아사로 또 들어가 있고 사선으로 떨어지는 거라서 굉장히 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보라색이고 지금 나오는 디자인은 디자인 자체는 비슷한데 절개 부분이라든지 요런 사선 느낌, 안에 있는 언니 원단 이런 게 살짝 달라졌어요. 색감 언니들 요거 수박색하고 지금 네이비 컬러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언니들 다른 컬러는 첨부해놔 드릴게요. 언니들 여기 초반에 나왔던 라인은 이렇게 아사면 스타일로 나오면서 린넨이랑 약간 살짝 섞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소매 자체부터가 달랐었어요. 여기 처음에 나오는 거는 언니들 보라색만 가능하시고 이제 다른 컬러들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 이 차적으로 나오는 라인이에요. 원단도 살짝씩 달라지면서 소매라든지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게 완전 달라요. 소매 자체도 다르게 나왔어요, 언니. 그래서 편안하게 떨어지고 저번에 밴드가 불편하다 이렇게 하셨던 언니들은 이렇게 소매 없는 라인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 언니 똑같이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활동량이 많아도 좋고 되게 편한 스타일 좋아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컬러가 매장에 있는 거고 나머지 컬러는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그래서 언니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가슴 단면 재봐드릴게요. 가슴 단면 오십오예요. 오십오. 총 기장은 언니들 백십, 오십오에 백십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막 입기 좋고 일단은 이렇게 절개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떨어지면서도 일단 좀 날씬해 보이는 핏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게 완전 포인트예요, 언니들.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고 이 원단 언니들 안에 있는 옷도 보이는 부분만 나염을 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컬러감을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지금 매장에 수박하고 네이비 컬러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색깔 언니들 이렇게 이런 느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부분에 언니들 절개되어 있어서 예쁜 라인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네이비하고 수박색. 단추는 언니들 이렇게 뒤에가 있는데 굳이 거의 뒤에는 다 끄르지 않고 이렇게 두 개, 두 개로 거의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단추 싫어하시면 언니들 이렇게 전에 거 보라색 요거는 전에 거예요 언니. 단추 하나. 디자인이 살짝 다르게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초반에 나온 원피스고 요게 지금 나오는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칼라 사진은 첨부해놔 드릴 테니까 언니들 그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아사면 스타일의 원피스 좋아하는 면 스타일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칼라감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는 언니 인견 스타일이에요. 인견이고 굉장히 시원하고 팔 자체 언니들 이렇게 시스루 느낌처럼 나와요. 팔 부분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팔 부분 언니들 시스루 느낌처럼 나오고 전체적으로 몸 바디는 비치는 감은 없어요. 이렇게 언니들 인견인데 얘는 크게 나오는 사이즈는 아니고 거의 프리 라지로 이렇게 라지 라벨만 붙어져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언니들 사이즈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라지 사이즈 그냥 프리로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 오십사예요. 총장은 언니들 백십, 총장 백십. 소매 자체만 시스루 느낌이 들어가 있고 몸 자체에는 시스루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주머니 하나 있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들. 뒤에는 언니들 지퍼예요. 지퍼. 지퍼로 되어 있는 라인이고 하나 그게 편안하게 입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소매 끝부분에 언니들 절개 있어서 팔 구부렸다 폈다 하기 되게 편안하게 떨어져요. 얘가 꽉 조여주는 게 아니라 트임이 있기 때문에 내가 편안하게 활동하시기 좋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은 언니도 요 그린 컬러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도 언니 이렇게 팔 부분과 같이 망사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그냥 칠십칠까지 프리예요. 프리 사이즈. 근데 이렇게 라지라고 표기되어서 나와요. 요거는 한 사이즈만 주문 가능하세요 언니. 그리고 요것도 프리 사이즈 한 사이즈만 주문 가능한. 얘는 언니 인견인데 똑같이 인견이에요. 근데 이렇게 주름 잡아져 있어서 포인트가 주름이에요 언니. 여기 요렇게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을 살짝 up을 시켜 놓은 거라서 다리 라인도 길어 보이고 일단은 카레 자체가 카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귀여운 소재 있잖니. 이렇게 귀여운 소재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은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는데 그린 컬러예요 언니. 그린 컬러. 요렇게 언니들 자체적으로 굉장히 예쁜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도 그냥 이렇게 깔끔한 느낌. 뒤에는 언니들 샤링이 잡아져 있지는 않아요 언니. 앞부분에만 잡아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 언니 풀이라서 오부터 칠칠까지 요렇게 보셔도 되고, 사사 언니들도 요 라인이 많이 파인 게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시기 좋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가슴 단면 오십사, 오십사예요. 총장은 백십이, 일일이. 여기 조금 더 기네요 언니, 앞전 것보다. 그래서 요런 느낌. 그린 컬러인데 굉장히 예쁘고, 일단 요런 카라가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들 라지인데 프리 사이즈예요 요게. 요렇게 언니들 라지 표기되어 있잖아요. 요렇게 인견, 인견 소재 언니들 요렇게 두 가지. 내가 조금 더 밝은 컬러 좋아하시면 요런 느낌이고, 나는 그냥 은은한데 여기 주름 때문에 포인트가 또 되게 쉽다 그럼 요런 느낌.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인견 소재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칼라감 봐주세요. 이게 칼라감이 언니들 폰이나 제 폰에 따라서 조금 달라 보일 수 있는데 언니 그거는 인터넷 판매라서 조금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칼라감 같은 게 언니들 예민하신 언니들은 실질적으로 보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대체적으로 거의 맞게 나온다고 보시는데, 만약에 뭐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는 언니들 같은 경우는 직접 구매하시는 거 권해드립니다. 언니들 오늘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